아 혹시 모르니까. 아우, 야, 긴장된다, 긴장된다. 뭐야? 어? 오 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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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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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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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가 갑자기 왜 이래? 뭐야? 에이, 잠깐, 자기 자기야 나와 봐. 잠깐만. 잠아 봐. 잡아 봐. 여기 여기 학교 있어. 이게, 이게, 이게 기본적인 기능만 너무 돌아가고, 돌아가고 있다고? <목소리도> 그렇지. 어. 맞는 옷을 찾아수 있을 것 같아. That's been bothering me You know how you were transferred from Vancouver? Toronto. From then to now. How could I forget? Okay, so, we do it again. You wanna send me to the future? Uh -huh? No, you idiot. I wanna transfer your mind into a new body. Oh, we already know it can be done. We don't need to make it a big deal. It's a big deal, Cath. It's But was the only vessel that could take that pressure, and you saw what happened. Then think of something else. So you

뭐지? 단말기 어 아니 아무것도 안 들어오는데요? 이게 강화복인것 같죠 이게 옆에 써있다 당거 헐어야 헐. 헐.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고압력 강화복은 섭씨 50도씨에서 마이너스 75도씨까지 온도를 견디면서 내부를 50도, 40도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떠죽없어떠죽없어 야! <laughs> 이 강화복은 자동으로 작용자를 압력으로부터 지켜주고 수심 5,000m까지 기본 일기압을 유지해 줍니다. 잔크한 제어 장치는 작용자의 물리적 상태를 감지하여 충격과 호 그리고 탈수의 위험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강화복은 헬멧과 창갑을 고정시키도록 목과 손목에 링을 돌리며. 쉽게 조립이 됩니다. 제어장치가 여러 센서로 착용자의 감지할 때까지 관절이 잠기지 않으니 주의하십시오. 강갑복은 특정 인원에게 맞짱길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이가 사용 가능합니다. 제어장치는 이렇습니다. 강갑복에 장착된 컴퓨터로서 맥박, 뇌 활동 체온, 그리고 피부 전도성을 통한 스트레스를 감지합니다. 이러한 정보를 통해 착용자가 가장 안전하게 있을 수 있도록 도습니다라고 되어 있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알았어. 단호하셔라 이렇게 3개가 있다 두개죠두개 2개. C였죠 D였나? 아 D였구나 강화문의 오를 발견 exactly 박기용만 The suit you are wearing is basically just a cortex chip working a few pints of structure gel powered by the on suit battery pack. And a dead colleague, Imogen Reed. Exactly. If you think about it, we're actually incredibly lucky. We found a suit with an all-right. What about the wow? What makes you think it'll play along? It's not magic, it's algorithms. A set pattern. 야 컴퓨터도 문제가 있으면 재부팅을 하면 멀쩡히 되는데 너는 안돼 그냥 메인 메뉴로 돌아가야 될것 같은데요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면은? 내가 여기서 뭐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제시자고 눌러도 반응이 없고. 일단은 이야기를 하죠. 우리 아가씨랑 시즈치, 배터리 팩, 그리고 구조젤이 필요하다. 아, 부품이 필요하다. 이 안에서 찾아야 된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이건가? 아닌데요. 어디보자. 뭐, 이거는 예전에 봤던 그거고. 아, 동료들의 사진. 어, 이렇게 물한번 먹으면 서안 되겠지? 이런데 있을까요? 아아 아쨔. 으쨔. 으안돼안 돼. 확실한 건 여기는 없겠죠. 이안 저쪽에 있겠죠. 바깥쪽에. 하... 아예예예예예안 까먹겠습니다. 어차피 다 구하기 전까지는 못 돌아오겠지. 약품밖에 없어 보이는데. 하... 뭐야? 그냥 열리는 문이잖아요. 음흠, 음흠. 나도 한 번에 나오면은 좀 이게 <laughs> 어쩌나 싶어서. 오말 게임이 다 그런 거지. 내가 보기에는 잠깐만 여기 보뭐 있어. 유아누스 도착시 이미 사망한 라퍼 제이콥 헬퍼 레인 아무것도 없구만 오르 진단 대기 중오르 위치 아 이거 뭐야 뭐야 나 괜히 열었나나 괜히 온거 같은데 잠깐만 야 잠깐만 야어 뭘까요 이거는 뭐야? 아 한복 그리게요? 아 이쪽으로 가면 안된다 오케이 또그거하는 기가 막히 게할수있 어. 오케이 잠금 설정 해제 죠. 내가 여기 에다 는뜻이 죠？지금 모든 걸다 해제 가됐 구만. 예, 여가 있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없네요. 지혜는 바뀌어도 전화는 지뀌가지가 않구만 야낯지지 않아 전가 여기가 뭐 여기가 있어 보이가지어보이가지는 여기가 실금실기가 지금 여기 여기 올라가면 녀석이 있을 것 같고, 여기 뭔가 있을 것만 같아. 목소리를 들어라고 했던 것 같은데요. 어방금전에 떴던 것 같은데 화면에 뭐지 기분 탓인가? 어감자야어 잠깐만 잠깐. 역시 나 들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한 러스는 아침 생각에 went down a 의 o u p l e of days ago, b u 이 I see no r e Pushing all systems to their limits. Ironically, the dead doctor Johann Ross would be the perfect person to ask why the WOW is making such a big buzz about his passing. After all, the WOW isn't supposed to want anything, and definitely not to mourn people. The system overload affects the staff considerably headaches, loss of sleep, and more. I could use some advice if you can get through the Est. Things are out of hand. The staff looks like they're about to explode. Every other person walks around with nosebleeds. And the rest keep watching stains eyes to do with the WoW trying to free Ross somehow for sure. At this point, I wouldn't be surprised if the body just has been snooping around asking questions she shouldn't. She she's going down into the abyss to find Alpha. 10년으로 내려가 알파를 찾겠다. 이 어... 그리고 나서 머리가 터져서 죽은 거야? 설마? 수상이 굉장히 수상해. 세, 세우가 뜬 거는 제가 제대로 왔다는 뜻이겠죠 지금. 요 걱정된다. 안전 장비 없이 기계 장치를 작동하지 마십시오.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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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말을 걸 수도 없어요. 심지어 에너지 펄, 에스스로이, 고성능 충전관는 니트 황 전지프에 두 개가 다 없어졌죠. 어디로 갔다는 뜻일까요? 아, 예, 저도 그 영화 봐서 알아요. 어, 진짜요, 그 바이러스라는 영화 생각나는데, 요 갑자기? 기계 도구, 엑소 장비, 그리고 강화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일반 S3 규격, 하이마츠 에너지 팜. 방정됐을 경우, 하이마츠 N5, 충전기나 다른 S3, 호환 충전기에서 재충전하십시오. 저분인 것 같아요 저분이 나에게 긍정적인 이유는 없겠지 보자 어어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저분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소리에 반응하니까 아, 일단 던졌는데 던져도 반응이 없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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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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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럴 수밖에 없었던 거야. 이거, 이럴 수밖에 없었던 거라 생각해. 뭐지, 건들지 않으면? 던지지 않으면 반응도 안 할까? 뭘까요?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따돌려야 되는 건가? 아니 야, 야, 다도 아니. 다도 다도 다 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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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자꾸 나에게 주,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이제 주의식 교육을 시키고 있는데, 말만 하지 말고 좀 알려달라고, 이 양반아! 그럴 거면은. 일단 다소, 저쪽은 얘더 이상 필요 없는 것 같아. 야, 건들지 마. 나 울어버릴 수도 있어. 어어 역시나 이들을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서 전혀. 근데 다들 보면은 야머리가 뭐, 터져서 사 사망. 뭐가 있었던 건가. 통제 구역이라. 유지 보수 해치 승인된 작업자 전용 오미 크롱 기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의료 연구단지 첨단 해중 양식 ACR 심해순간기 시설 즐거운 시간 되시길 일단 층은 3개였죠 그리고 층 3개 중에 여기에서 제가 하나를 구했죠 그러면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건다 구했다는 뜻이렁아 일단 내려갑시다 더 이상 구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 아 일단 있어도 없는 거라고 해줘요 하지마 하지말라고 야그 고생을 했는데 하나는 기본적으로... 이거 뭐야 이거 아우 화로다. 아우 야. 아니야 야 갑자기 시력이 확 떨어지는데? <laughs> 아 화로는 화로인데 내가 원하는 그 화로는 아닌데요. 야 회를 못뜨겠어 이거는. 잠깐만요. 어? <laughs> 시면으로 내려가서 그 기지 찾으려고 했다고? 야, 이 잠깐만. 저거 다시 들어봐야겠는데요. 저게 뭔가 히... 근데 요거 심해서 잡아 물고기들이죠. 근데 하나같이 뭐가 달려 있어요. 특히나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확실해. 일단 앉아서 들어봅시다. 꼭꼭 중요한 이뭐 물어보려고 했다는 이런 거물어 우리 친구 사이지. 이야기해 줄수 있지 마 이러면서. 심연 알파기지가 있다. 알파기지에 대해서 물어보죠. 이야기는 끝났죠 하늘을 걸어님 반갑습니다 그라목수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지금 당장 이거 쓸 필요는 없죠 알파기 싫라 일단은 우리가 발견한 거 하나 껴놓고 오죠. 아니야. 너무 멀어. 세계를 찾아야 돼. 외부 오염물이 이 지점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어머! 어디서 깨나 어머! 어머, 이 편태들! 어! 나 이래도 야, 몸은 여자라고 이러지 마, 이 녀석들아! 리사 케메론. 구조제는 충전이 완료되었고 전력을서 제거됐을 경우 잠시 동안 작동을 했다 회로에 적용했을 경우 접속성을 활성시키는 것으로 보인다 기능. 관찰 결과 연결성뿐만 아니라 기능성을 가지고 있다. 젤은 간단한 기계조를 더 효과적으로 작동과 움직이게 한다. 하지만 w a 러 유가 반영했던 재의 변경적 의미는 합리적이라고 할수 없는 정보들로 가득하다. 만약 더 복잡한 물체에 젤을 가하면 마치 숙주에게 붙은 암세포처럼 활동하면서 결국에는 그 물체를 망가뜨리고 마는 것이다. 젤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지만 그 전에 불량한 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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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것을 막으라고 자꾸 그러는데 왜 젤은 죽은 지에 투하했다 젤은 지로 하역은 살아난 것처럼 만들었다 살아난 지는 무관심한 방면 살아있는 지는 긴장한 것으로 보였다 1 5분후 살아난 지가 살아있는 지를 공격해 죽였다 30분이 지나자 살아난 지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다 내부의 질이 경화되었고 그에 따라 지체 또한 딱딱하게 굳어버렸다 제죄로 다른 죄를 살려보았다. 이번시 이번 시행에는 이임스에게 받은 교정되지 않은 죄를 적용했다. 결과는 흥미로웠다. 아. 아, 아. 그 증은 긴장증. 사실 몸병에 더 가까운 증세로 보였다. 이전처럼 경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전자식으로 체내 마이약한 전류가 흐르도록 만들었다. 우리는 또한 그것을 이용해 질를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 블낙다스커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화학적 분석 근본적인 표현에서 구조는 변하지 않았다. 이것은 고도 불포화 핵렬 형태에서 정렬된 그래프 뭐라는 거니 지금 끝없는다. 야 잠깐만 문제는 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제어하는 W A U 에있다 재는 어떤 색 특성을 가지지 않았다. 그저 W A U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방으로 재를 쓰고 있었을 뿐이다. 잠깐만요. 이, 이 방대한 증거들을 미루어봤을 때 물고기, 상어, 그리고 도우미 로봇들마저 포함한 모든 기형의 생물들은 구조제를 통해 AAU가 조작했다고 결론내릴 수 있다. 그것들은 충전된 젤에 어떤 식으로 노출되었고 그 결과 젤이 악성종양처럼 자라나 전신을 지배하게 된 것이다. 인공지능의 측면에서 이유를 설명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소행성이 지표면을 몰살시켰던 직후 시작되었다. 이게 잘못된 코드의 산물인지 세삼 새삼... 세심하게 프로그램된알약사의과정이지단정지프 어렵지만 우리의 생이에도움이될것같이 않다. 이번에도버그버그천지라고요어이신크리더 뭐, 어, 그렇죠그램그렇다면소행서이충돌하면서같이온 걸까 이게 그러니까요. 기생충 같은 건데요. 오작동시 수류 필요하다. 뭐지? 실험 결과에 따라서 기가급수적으로확 올라갔는데? 결과 something o v e the 야, 여기에도 기생을 해요?